안녕하세요. 청운대학교 신입생 여러분. 청운대학교 통합정보시스템 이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청운대학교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고 좌측 하단에 통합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통합 로그인 화면에서 아이디 생성 방법과 수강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아이디 생성은 아이디 생성 매뉴얼 보기를 클릭해 매뉴얼을 확인하고 아이디 등록을 클릭한 후 아이디를 생성합니다. 이때 최초의 아이디 등록은 피씨에서만 가능하고 모바일에서는 불가능하니 주의해주세요. 둘째, 수강 신청은 통합 로그인 화면에서 수강 신청 하러 가기 버튼을 클릭하고 첫 번째 단계에서 만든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해당 학기의 수강 신청 일정에 대한 안내사항을 공지하고 있으니 꼭 읽어본 후 수강 신청 바로가기 버튼을 클릭해 원하는 수업을 신청해주세요. 내가 신청한 수강 내역 및 시간표 조회는 수강 메뉴에서 수강 신청 내역 조회에서 조회 가능하며 개인 시간표는 개인별 강의 시간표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청운대학교 신입생 여러분, 지금까지 통합정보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교무연구처 공사일 육삼공 삼일사공 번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